8월 26일 오늘은 영덕의 팔각산에 왔습니다. 지금 저 들머리인데요. 지금 우리 산악회 인증사 타고서 지금 산행 시점을 가고 있습니다. 너무 좋고요. 오늘 날씨. 오늘 팔각산 8개 봉을 다 올라가야 되는데 3봉은 통제하고 7개 봉을 해서 내려와서 좌측으로 해서 계곡 쪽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계단을 지나서 철계단을 지나서 지금 그 산행대장님하고 30분 됐습니다.
시작한 지 한 30분.
지금 저기 보이는 게 팔각산입니다. 자, 좋죠? 예. 자, 우리 산원님들이 지금 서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저 협동 산행대장도 올라오시고요. 자, 우리 사무장님도 올라오고 계십니다. 요 아래 보이는 게 옥계 계곡입니다. 아, 너무 좋고요. 자, 지금 우리 일진들 오고 계신데요. 자, 저기가 팔각산. 아, 지금 힘차게 전진합니다. 여기 팔각 1봉입니다. 자, 1봉에는 뒤에 망부석 같은 게 서 있죠. 아, 8봉, 1봉. 잠시 후 2봉을 가겠습니다. 지금 나무 때문에 구름 같다, 옥구슬 같은 옥계 여기 안 보이겠습니다. 여기 2봉입니다.
여기는
3봉 올라가는 권입니다. 3봉은 여기 폐쇄했습니다. 등산로가. 상당히 위험한 것 같습니다. 마음은 가고 싶지만 산악이로서 안전사고 예방위해서 4봉으로 직진합니다.
사봉째
올라가는 철계단입니다. 아, 까마득한데요. 걸어가 보겠습니다. 사봉에 왔습니다. 사봉에 왔는데요. 너무 좋습니다. 저쪽에 692m 팔각산 정상이 보이고요. 아, 저기 들머리 옥계 계곡. 아, 멋있게 보입니다. 자, 청송 넘어서 영덕 중앙 저기 팔각산에 와 있습니다. 지금. 아, 너무 좋고요. 오늘 약간 흐린 것 같습니다. 날씨가. 자, 8봉, 팔각산, 4봉에서 팔각산 5봉에 왔습니다.
전해드렸습니다.
지금 6봉 이정표가 보이고요. 아, 5봉보다 더 조망이 좋습니다. 자, 저쪽에 1봉, 2봉, 3봉에 그 암벽이 있어서 여기 3봉, 이것만 다시 한번 확대 조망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 3봉인데 그 안전사고 관계로다가 올라가지 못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예, 사진으로만 보는 것만 해도 당연히 생각합니다. 자, 저쪽은 그
여기 사봉이
칠봉. 저기 팔각산 정상입니다. 여기 옥계 계곡이고요. 이쪽에 그 육봉서 지금 7봉입니다. 7봉으로 능선에 안에 있고 그 바위 하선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8봉이 230m 남았는데요. 자, 이제 여기서 그렇습니다. 조망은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저 위에 능선이 차려놨습니다. 팔각산 올라가는 마지막 철계단입니다. 세 개를, 철계단 세 개를 거쳐야지만 팔각산을 오를 수가 있습니다. 힘차게 막판 스피드를 내겠습니다. 춘천에서 5시에 출발해서 여기 옥계 주차장에 9시 반에 도착했습니다. 40분 내 산행 시작해서 지금 11시 18분에 팔각산 정상을 도착했습니다. 해발 628m. 오늘 공기 좋고요. 날씨 좋습니다. 아, 전망 시원하고 여름 산행으로서 최고고요. 금강산, 설악산, <clears throat> 두타산 등등 내려오면서 이 낙동정맥의 <clears throat> 마지막 군 금강산이랄 수 있는 팔각산 지금 여기 도착했는데요. 정상에. 정상에 나무 때문에 조망은 없습니다. 그러나 오면서 많은 조망을 구경했기 때문에 원은 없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 산행이었습니다. 아, 이쁘네요. 부처선. 바위에 부처선이 상당히 멋있네요. 아, 예. 아, 야, 아주 계곡 좋습니다. 물이 있으면은 왔다 갔다 트레킹 너무 좋은데요. 아, 잘 왔습니다. 아, 이게 너무 좋은 코스입니다. 네. 물에 풍덩할 수도 있을 자리가 왔으면 좋겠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전체가 부처선 맞네요. 예, 좋습니다. 예. 자, 이 계곡 시원하고요. 물만 좀 더 있으면은 풍덩풍덩 빠지면서 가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내려오면서도 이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우회로도 있는데요. 지금 물이 없어갖고 이 개울로 내려오는데, 아, 볼 것도 좋고요. 시원합니다. 상당히. 아, 오늘 너무 날씨도 좋고, 잘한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지금 목교를 열었습니다. 그 삼성계곡 독가천에서 그 한 2.8km, 거의 3km 정도 내려왔는데요. 제1, 제2 목교 지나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오늘 한번 영덕 하늘 보겠습니다. 파랗죠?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리 함께한이랑 고산민 산장님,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 지금 맥문동 꽃이 폈습니다. 아, 너무 이쁩니다. 맥문동. 그죠? 아, 이쁘죠? 예. 아, 오늘 이 영덕 수목원의 맥문동 함께 팔각산 출렁다리 지금 이제 통과하고 있겠습니다. 아, 너무 좋죠? 네. 오늘 아침에는 약간 그 이슬비가 내렸는데요. 지금은 그 날씨가 화창합니다. 아, 출렁다리 오늘 걷겠습니다. 출렁출렁 거리는데요. 한번 점프 해볼까요? 롤링? 네. 아, 팔각산 출렁다리. 아, 여기 보면은 팔각산 둘레 테크길이 보이고 있고요. 자, 너무 저쪽에 이쁩니다. 화려하고요. 오늘 하늘이
언덕 위에 손잡고 거닐던 길목도 아스라이 멀어져간 소중했던 옛 생각을 돌이켜 그려보네. 나를 치는 가슴이 서러워 아파와 한숨 쉬면 그려보는 그 사람을 기억하나요? 지금 잠시라도 달의 미소를 보면서 내 나의 두 손을 잡고 두나별들의 눈물을 보았지. 고요한 세상은 한아름의 꽃처럼 보여지며 던진 내 사랑에 웃음 지며 님의 소식 전한 마음 한없이 보내본다.
달의 미소를 보면서 내 너의 두 손을 잡고 두나별들의 눈물을 보았지. 고요한.